가을. 안녕.
뭐야 오늘 졸업식이야?
그런 거 같아.
헐, 대박이네.
뭐야?
야,
힘들다, 힘들어.
진짜 집에 있을 걸.
언니 나와도 돼?
잘 나오나? 양양. 오늘 브이로그 출연하는 거야?
이미 출연했어 아까.
어, 그런 거야.
진짜?
공인 말고 또 뭐가 있던데?
아, 그래? 아, 예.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4년째는 1학년 때 하나도 안 배웠다.
그니까. 헤이 헤이. 여기 다리 엄청 길어 보이는데?
이거
토존인데? 그니까.
정민 브이로그에 출연하는 거야? 맞아.
어. 안녕.
저, 저 앙증맞은 달.
아, 진짜.
그거 아, 아이가 2인 3 메뉴. 아 맞지 맞지 맞지. 저기 롱패딩 입은 사람이랑 너무
근데 시켜 먹을 곳이 있나?
실례하겠습니다. 파스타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꿀이고요. 피자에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아, 인당 2,000원 들잖아 원래 찍으면.
오, 괜찮네. 짜란. 안녕.
안녕.
괜찮네. <laughs> 이제 아빠한테 줘도 되겠다, 내한테. 운전 개 잘하는데?
아니 나 뭐 어디로 가노?
가라. 빨리 온나. 아, 진짜. 제주도에서 운전하기 저 어디 간대.
아 그니까 제주도에서 운전 어떻게 했노?
오. 야, 너네 뭔데 이렇게 방역 넘쳐? 네, 이거는 오빠 친구분께 받은 생일 선물입니다. 제 생일 선물 아니고요.
나도 이거 귀엽다.
내 말이.
나도 이런 거 달고 싶은데. 어, 어, 되게 금방 간다.
뭔가 여기 진짜 많이 먹었다. 여름에.